안녕하세요, 금메달입니다. 자, 이번 영상에서는 제가 낮에 단타를 치면은 성공 확률이 급감하는 이유에 대해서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보통 이제 단타를 치는 경우에 두 가지를 보고 치시는데, 오전 단타의 경우에는 지금 창번호 일삼공사 키움증권 기준으로 해서 요걸 가지고 단타를 치시고, 낮에는 이제 보통 어, 호가창의 활성도가 좋은 예, 브이아이 매매를 대부분 어, 하실 텐데, 브이아이 매매에서 자, 제가 질문을 한번 드려보겠습니다. 열 번 단타를 쳐서 몇 번 성공하셨나요? 아마 열 번에서 한 세네 번 정도밖에 성공하지 못하고, 성공한다고 해도 수익이 삼 퍼센트에서 뭐 오 퍼센트 남짓? 예, 운이 좋을 때는 이제 십 퍼센트 나는 경우도 있는데 보통은 이, 삼 퍼센트밖에 내질 못합니다. 예를 들어서 천만 원 가지고 단타를 친다고 한다면 한 번 실패해서 이, 삼 퍼센트 만약에 손절한다고 하면은 이삼십만 원, 결코 작은 돈은 아니거든요. 근데 그걸 하루에도 일곱, 여덟 번씩 하는 사람들이 많다는 겁니다. 그래서 결과적으로 보면 결국에는 자신의 계좌, 자신의 원금이 녹아내려 나가는 것을 볼 수가 있습니다. 지금 여기 성문전자라고 막 지금 삼 분봉을 보시면은 이제 막 올라온, 예, 막 튀어가는 종목이 있습니다. 제가 말씀드렸다시피 모든 종목의 구십구 퍼센트는 매집의 과정이고 일 퍼센트가 진짜 상승입니다. 일 퍼센트가 진짜 상승인데 그 진짜 상승이 낮에 나올까요? 낮에 그 진짜 상승이 시작될까요? 그거를 일단은 제가 질문을 드리고 싶고, 낮에 시작되는 만약에 단, 그 상승이 없다가 갑자기 낮에 시작되는, 낮에 급등이 올라가는 것들은 대부분 제가 봤을 때는 매집의 확률이 높습니다. 진짜 상승을 위한 상승이 아니라. 그렇기 때문에 열 개 중에 일곱, 여덟 개는 다시 되돌림하는 현상이 나타날 확률이 높습니다. 근데 간혹 가다가 이제 예외적으로 어, 상승으로 이어지는 경우가 있는데, 지금 이거 같은 경우에는 지금 보시면, 자, 예를 들어서 확률이 낮지만 굳이 제가, 어, 확률을 높이는 확률, 높, 확률을 높이기 위해서는 일단 차트를 보셔야 되는데, 일단은 증자, 자, 증거금 백 퍼센트는 저는 매매를 일단 하지 않습니다. 아무리 좋아도. 근데 단타를 친다고 한다면 최소한 그 전에 거래량이 이렇게 있어야 되고요. 여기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있어야 되고 상한가 나온 경력이 있어야 되고 이격을 삼십일 선 따라가다가 갑자기 이격이 커지다가 삼십일 선을 회복하는 이런 단계, 그리고서 급등이 나왔습니다. 이거는 사실은 여기가 끝물일 확률이 높아요. 오늘 상승의 끝물일 확률이 높아요. 근데 이거를 이, 삼 퍼센트 먹겠다고 자신의 원금 뭐 천만 원, 이천만 원을 갖다가 배팅을 하는 거는 너무 확률 낮은 게임에 어, 오락게임처럼 이렇게 게임을 하는 것에 지나지 않거든요. 그래서 예를 들어서 이거를 만약에 십 퍼센트에 어, 브이아이가 걸려서 잡았다고 하면은 십 퍼센트를 기준으로 지금 제가 보니까 정적 브이아이 십 퍼센트에 걸렸습니다. 그러면 여기에 지금 걸렸는데 한 틱, 두 틱, 세 틱, 네 틱, 다섯, 여섯, 일곱, 여덟 틱. 지금 여덟 틱, 열 틱 이상 지금 올라가지 않았고 결국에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예, 삼 분봉으로 보여드리면 결국에는 여기 지금 어디 지지점도 하나 없는 선을 굳이 그어보자면 굳이 저항을 받을 수 있는 지점은 여기거든요. 근데 대부분 지금 브이아이는 여기서 걸렸는데 대부분 여기에서 지금 시장가 매수에 들어간단 말이에요. 그러면 지금 벌써 손실입니다. 왜냐면 매수하면 마이너스 영 점 삼삼을 스타트로 하니까요. 그리고 지금 벌써 손절이고 실망 매물은 계속 나올 것이고, 제가 봤을 때 이거는 다시 끄잡아 올릴 확률이 뭐 있기는 하지만 굉장히 낮은 확률이거든요. 그렇기 때문에 많이 먹어야 이 퍼센트, 삼 퍼센트인데 거기에다가 천만 원, 이천만 원을 단타를 치는 거는 좀 돈이 아깝지 않을까 일단 이렇게 생각을 하고, 지금 이거는 그래도 지금 일봉 상에서 보시면은 제가 말씀드린 그 요건, 거래량, 상한가, 그리고 이격 넓혔다가 회복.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여기서 슈팅이 나온 거고요. 굳이 잡으려고 한다면은 여기 지금 매수 타점은 여기 어딘가에서 매수 타점을 잡아야 되고, 여기 지금 끝물에서 꼭대기에서 잡는 이런 투자 방식은 절대 해서는 안 되고 하면은 큰 손실이 날 수가 있다는 말씀을 일단 드리고 싶고, 그 사이에 예, 에스모머티라는 회사가 있는데, 예, 제가 일단 지금 장이 어느 정도 예, 끝날 때까지 해서 성공하는 게 몇 개 있나 한번 보시기 바랍니다. 일단은 성문전자는 지금 십이에서 샀다고 하면은 삼 퍼센트 정도 수익이 나고, 지금 여기서 지금 분봉에서 보시면은 여기서 매물을 털고 지금 갔다고 보여지는데, 사실은 이게 별거 아닌 것 같아도 이 지금 아래꼬리 길게 달린 게 사실은 스트레스입니다. 스트레스. 그러니까 스트레스 매매를 스스로 자청하는 꼴이 되는 것이고, 십 퍼센트에서 지금 시작했다고 생각했을 때 지금 대부분 아마 한 이 점 오 퍼센트, 이 퍼센트를 먹고 대부분 아, 아마 던지실 거예요. 단타를 치시는 분들은. 이 과연 정신건강에 좋은가, 그것까지 한번 같이 좀 생각을 해주, 해보셨으면 좋겠고, 계속해서 좀 보다가 또 한번 새롭게 V가, 브이아이가 뜨는 걸 보면은 한번 같이 연구해 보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지금 여기 일봉상에서 이걸 이렇게 소팅을 해서 보면 그대로 아침에 여기 보시면 이게 이 기준이 아침이거든요. 아침부터 시작되는 것들 중에서 이렇게 대부분 가는 것이고, 낮에, 낮에 예, 지금 아, 아침에 갭 뜨는 거, 예, 만약에 아침, 오늘 아침에 매수를 시작했다고 해서 이 지금 십몇 프로 떠 있는 이 갭을 잡으면은 지금 대부분 다 낭패를 보셨을 텐데, 타점을 잡지 않고 이렇게 음, 게임처럼 편하게 가려고 하시는 분들은 좀 낭패를 볼 수 있을 확률이 높거든요. 그러니까 저는 개인적으로 이런 매매를 절대 추천하지 않고요. 어, 지금 성문전자는 의외로 예, 좀 가고 있는데 이건 예외적인 케이스입니다. 예외적인 케이스. 계속해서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만약에 고점에서 잡지, 아, 그러니까 만약에 고점에서 매도를 하지 않았다면 지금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으면서 아마 지금이라도 팔아야 되나 말아야 되나 그런 고민에 굉장히 많은 스트레스를 지금 감당하고 계신 겁니다. 만약에 이 종목을 매수했다고 하면 여기서도 스트레스를 굉장히 많이 받았을 거고요. 그리고 여기서 또 굉장히 스트레스를 받았을 겁니다. 물론 뭐 여기 고점에서 매도를 하면은 뭐 오십만 원, 육십만 원 정도의 수익이 났을 테지만 대부분 이 냉철하게 이렇게 끊어낼 수 없거든요. 익절을 대부분 할 수 없기 때문에 보통은 이런 스트레스를 견뎌야 되는데, 만약에 아, 성문전자가 어, 예를 들어서 증거금 백 퍼센트의 회사가 아니라면은 이거는 굉장히 좋은 차트입니다. 이격을 넓혔다가 줄이고 나서 슈팅. 굉장히 좋은 차트고, 사실 여기서 만약에 타점을 잡아서 매수를 했다면은 계속 보유의 관점으로 가도 되는 종목입니다. 성문전자라는 그 종목이. 근데 이제 증거금 백 퍼센트라서 증거금 백 퍼센트는 백만 원 가지고만 하기 때문에 증거금 백 퍼센트라고 저는 생각을 하고, 어, 이 증자에는, 어, 물량을 절대 실지 않는데요. 이유는 이제 유상증자 확률도 높고 변수도 많고 그렇기 때문에 예, 청, 어, 증거금 백 퍼센트는 저는 뭐 사실 거의 쳐다도 안 본다고 예, 말씀드려도 예, 과언이 아닐 정도로 그런, 그런데 이게 오늘 만약에 지금 이거는 굉장히 운이 좋은 케이스고 운이 좋은 케이스라서 잘 팔았다고 해도 아마 대부분 여기서 음봉 떨어지면 한 육 퍼센트, 오 퍼센트 정도 먹고 팔았을 거예요. 대부분. 그럼 그렇게 오 퍼센트, 육 퍼센트 뛰기 해가지고는 뭐 매일 백 퍼센트의 승률이 아니고 거의 뭐 오십 퍼센트 미만의 승률인 사람들이 대부분일 텐데, 그러면 아, 자, 여기 지금 아, 이것도 음봉이 떠가지고 예, 양봉이 뜨는 브이아이가 한번 나와야 되는데 좀 더 기다려 보겠습니다. 예, 저는 이거는 이제 제 매매 스타일도 아니고 그냥 반찬감 용도로 그냥 하는 그러한 것들도 저는 타점을 잡고 들어가고, 타점 없이 그냥 즉흥적으로 오락게임처럼 들어가는, 이게 정말 자기 소중한 자본금을 녹이기 딱, 오, 있다, 있다, 있다. 자, 엘아이에스라는 종목. 자, 보시면은 다 증입니다. 증. 이렇게, 이렇게 띄우는 것들은. 그리고 낮에 이렇게 올린, 갑자기 생뚱맞게 낮에 이렇게 급등하는 종목들은 대부분 매집의 과정이고, 지금 만약에 지금, 지금 빠른 시간 안에 제가 스캔을 하자면, 자, 지금 보시면은 거래량이 뭔가 어설프고요. 상한가가, 여기 상한가 나왔었나? 예, 상한가가 아니네요. 예, 뭔가 거래량이 어설퍼.
어설프다고 볼 수 있고, 지금 박스의 상단을 지금 돌파하느냐 마느냐인데 이전 매물 정리도 지금 하나도 안 돼 있고 거래량도 하나도 없고, 이거는 아마 매수하실 거예요. 아마 이 매수한다는 가정하에서 이거를 만약에 뇌동 매매로 매수를 했다라고 가정을 해보겠습니다. 지금 엘아이에스는 정적 브이아이가 십 퍼센트가 걸렸는데 지금 이미 마이너스 삼 퍼센트 까고 시작합니다. 지금 한번 보겠습니다. 제가 그러니까 이게 얼마나 이게 지금 손해나는 뇌동매매에 지금 놀아나고 있는 건지를 보여드리는 겁니다. 지금 십 퍼센트에서 시작을 됐는데 만약에 이거를, 어, 시장가 매매로 만약에 지금 주문 넣었다고 하면은 지금 이 딱 풀리는 그 가격에 매수가 되거든요. 그래서 지금 예를 들어서 지금 칠 퍼센트에 지금 만약에 시장가로 넣어놨다고 하면은 칠 퍼센트에 지금 매매가 되는 것이고요. 일단은, 어, 브이아이가 풀리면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이게 매집의 과정이기 때문에 절대로 수익을 주지 않아요. 줘도 삼, 사 퍼센트, 진짜 잘 먹으면은 삼, 사 퍼센트, 보통은 그 이하 마이너스가 대부분이고, 그렇기 때문에 큰 의미가 없는 행동인데, 대부분의 이 그 본전을 생각해서 뇌동매매로 대부분 낮에 이, 이 짓을 많이 하시는 것 같더라고요. 지금 보면은 예, 팔 퍼센트 지금 만 육천이백오십 원에 아마 매수가 됐을 거예요. 지금 보시면은 보겠습니다. 이게 과연 더 올라가는지 내려가는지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만 육천이백오십이니까 지금 한 만 육천이백오십 원 보도록 할게요. 그리고 여기서 만약에 매도를 한다 그래도 지금 이 걸려있는 매도 물량이 하나도 없기 때문에 팔 수도 없어요. 그러니까 딱 백만 원 뭐야 이런 <laughs> 현상. 와, 진짜 어이없다. 이러면 이제 그 스트레스의 그, 그 뭐랄까요, 그 수치가 <laughs> 어, 코티졸, 예, 코티졸이 몸속에서 막 뿜어져 나올 겁니다. 와, 이거를 이런 매매를 한다는 것 자체가 참 제가 봤을 때는 너무, 예, 아니고요. 이제 절대 해서는 안 되고, 야, 이렇게 장난질하는 종목에 자신의 원금이 녹아나는 것 자체가 참 어이가 없고, 지금 순식간에 두 번 지금 브이아이가 걸리는 이거는 거의 뭐 장난질이라고 봐도 과언이 아닌데, 아, 정말 안타깝네요. 제, 제 영상을 좀 보시고 타점 잡는 그 매매법으로 좀 빨리, 어, 수정을 하셨으면 좋겠고, 아, 참 안타깝. 제가 보기만 해도 정말 진짜 너무 안타깝고 아까운 돈, 소중한 그 힘들게 번 돈을 이렇게 녹아내고 녹여내고 이렇게 뺏기는 이런 과정이 너무 예, 개인적으로 좀 안타깝습니다. 일단은 지금 너무 어이없는 예, 그런 현상이 일어났고 이거까지 마무리하고 예, 영상 접도록 하겠습니다. 일단은 아, 이 단타, 낮에 하는 단타가 얼마나 위험한지, 얼마나 리스크, 뭐 수익을 내시는 분도 있을 수 있기 때문에 그냥 리스크가 큰 행동인지만 예, 보여드리는 것이고요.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아까 만 칠천이백오십 원이었나요? 만 육천이백오십 원이었던 것 같은데, 아, 이거 풀리면은 한번 어떻게 변하는지 한번 보십시오. 저는 절대 아, 개미가 매수해서는 수익 절대 못 낸다고 저는 거의 차, 거의 한 마이너, 아, 마이, 거의 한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 수익 낼 확률은 삼십 퍼센트, 이십 퍼센트밖에 안 된다고 생각하거든요. 지금 보시면 일단은, 일단은 마이너스 뭐 한 삼, 사 퍼센트 지금 스타트 끊었고요. 여기선 매물대도 얇고 예, 절대 올라갈 계제가 없어 보입니다. 제가 봤을 때는 그냥 위에서 함정에 빠져서 산 거라고 볼 수밖에 없고, 그리고 설사 저는 이런 데서 수익이 난다 그래도 이 받은, 받은 스트레스 대비로 절대 이거는 이득이 아니거든요. 이런 매매를 하면서 받는 스트레스 값까지 생각하면 절대로 이거는 이득이 되는 매매가 아닙니다. 예, 다시 한번 강조드리고 싶고, 참 이렇게 증자, 증거금 백 퍼센트 종목들은 예, 좀 웬만하면 매매를 자제하시고 하더라도 예, 백만 원 미만으로 하시는 게 좋을 것 같아요. 이건 뭐 꼭 백 퍼센트 꼬꾸라질 확률이 거의 백 퍼센트에 가깝습니다. 왜냐면 매물이 너무 없, 이 지금 매물대가 너무 없기 때문에 만 오천 원이니까 백 주 사면은 백오십만 원 되겠네요. 지금 호가창 하나당 지금 거의 삼십만 원, 사십만 원, 여기는 한 사백, 육백만 원 정도 걸려 있는데 수익을 과연 주는지 보겠습니다.
절대 수익 안 주죠. 아마 계속 안 줄 겁니다. <laughs> 일봉을 다시 한번 보면 지금 거의 매물에, 지금 매물대의 거의 끝부분이고, 제가 평소에 말씀드리는 그 세 가지 요건 어느 것도 찾아보기가 힘들고, 이건 진짜 엿장수 맘대로 움직이는 그런 종목이기 때문에 수익은 아마 안 날 겁니다. 팔지도 못하겠다 여기. 네, 뭐 아무튼 이런 느낌의 매매를 지금 하고 계시다면 당장 멈추시고요. 제가 올리는 내용을 좀 생각하시고 기본기 갖추시고 아, 매매를 하셨으면 좋겠습니다. 지금 갑자기 이렇게 천주씩 막 쭉쭉쭉 들어오는데, 이거 이제 제가 봤을 때 아주 슬픈, 아주 슬픈 개미들의 시장가 매매로밖에 보이지 않고요. 저러면 저럴수록 더 아마 안 올라갈 겁니다. 그럼 이제 저렇게 흥분해서 한 매매가 다시 또 실망 매물로 나오면은 하락을 더 가속화시키거든요. 예, 이런 식으로 막 던져버리는 이런 현상이 나오고, 지금 보면은 매물대 정리를 하는 과정이 거의 끝점이기 때문에 뭐 증자가 아니더라도 일단은 예, 지금은 사서는 안 되는 구간이에요. 지금. 그래, 결국에는 이런 식으로 예, 이런 식으로 예, 지금 별거 아닌 것 같지만 만 육천이백오십 원에서 만 오천 원이 순식간에 돼버렸습니다. 예를 들어서 천만 원 들어갔다. 벌써 한 사오십만 원 깨졌겠네요. 아무튼 이런 매매를 하시면 안 된다는 차원에서 영상을 찍은 거니까요. 제발 이런 매매를 과거에 하신 적이 있다면 멈추시고 매매를 중지하시고 제 영상을 좀 보시면서 상한가 추적 작업을 통한 타점 잡기 연습부터 먼저 하시기 바랍니다. 예, 더 이상 뭐 보고 싶지도 않네요. 예, 오늘 일단은 여기까지 말씀드리고 약간 경각심 차원에서 찍은 영상이니까 참고해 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시청해 주셔서 대단히 감사합니다. 이런 종목 말고 좋은 종목으로 좋은 타점 잡으셔서 수익 내십시오. 안녕히 계세요.